점수. 아니 근데 아 발로란트 요즘 왜 이렇게 못하는 애들이 이렇게 많지? 아니 근데 저 경쟁에 님들 못하는 애가 너무 많아요 진짜로. 아 근데 제가 여러분들 진짜 초월자 구간에 있으신 분들 제발 못하면 돌리지 마요. 일반 게임이라는 좋은 기능이 있는데 왜 경쟁전 끼워서 똥 싸고 씨발 날 바지가락 잡고 떨어지는 거야. 지 혼자 떨어지면 되는데. 아 나 진짜 살려줘요 진짜. 초월자 구간 너무 힘들어 진짜. 잘 알지도 모르면서 맨날 남 탓하고. 아니 남 탓을 하게 만든다니까요. 나도 남 탓하기 싫어요. 나도 팀원들한테 진짜 따뜻한 말만 해주고 싶어요. 나도 팀원들한테 나이스 나이스 칭찬 극찬 엄청 해주고 싶어요. 나도 팀원한테 나쁜 말 하면서 나도 마음이 아파요 진짜로. 좋은 말만 해주고 싶은데 제가 팀원들이 너무 못해가지고 맨날 나쁜 말을 나오게 만든다니까. 나를 악마로 만들어요. 잘하면 내가 뭐라 하겠어요? 안녕하세요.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오이 검색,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. 아 안되겠다. 이거 범죄 한 번만 저지르자. 스팅어 한 번만 드릴게요. 방송 키기 쪼 선생님 영상 보고 왔거든요. 그 북미에 뭐 스팅어로 Radiant 찍은 뭐 유저 있다고 막 소개하는 영상 보고 왔거든요. 스팅어 한번 들어봐야겠다. 아 스컬리야? 아우 씨발 heal heal heal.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야 스팅어 개 좋은데? Shout out 스컬리. 지금도 저를 냄컬리라 불러주세요. 뭐야 근데 스팅어 나도 이거 처음 써보거든요 오늘? 아니 난 여태까지 스팅어 쓸 바에 차라리 셰리프 쓴다 막 이런 맨 키워가지고 안 써봤는데 뭐 오히려 좋은데 이거? 연사 속도가 너무 빨라요. 체감상 오딘 두 배. 와, 야 씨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이 총. 아유 까비. 뭐야 근데 레이나 왜 저지랄이야. 뭐야 레이나 왜 여기 있어? 뭐야. 아 왜 지랄들이야 씨발년들아. 왜 던져 갑자기. 가디언 안 준다고 삔또랑하는 레이나님 맞아요? 가디언 안 줬다고 던지는 거예요? 나 못 봤어 킬한다고. 게임해요 님들. 어쨌든 싹 다 여물고 그냥 게임해주셈. 아 근데 왜 지랄들이. 아니 게임은 내가 킬하는데 얘네 갑자기 왜 싸워갖고. 아 그냥 게임해. 그만 채팅치고 님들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 뭐야 야 우리 팀 일 킬도 못한 거 맞냐? 아, 또 시작인 거야? 아, 나 너무 싫다. 진짜 초월자 구간 애들 진짜. 네 명이서 한 명을 못 잡은 거야, 그러면은? 아, 나 성랑하네, 진짜로. 아, 뭐, 씨발, 게임을 던지질 않나. 엿같이 못 하질 않나. 아, 근데 나 요즘 기분 진짜 안 좋았어. 나 오늘 욕 배틀 나면 진짜 터질 것 같은데, 진짜. 나 수위 조절 못 할 것 같은데, 진짜. 요즘 많이 져가지고 진짜 너무 폭발하기 직전이에요. 화산 대폭발이에요. 그러니까 쌓이고 쌓이고 쌓였어요, 지금. 아. 그래, 그럴 수 있지. 화이팅 합시다, 형님들.
와, 더럽게도 잡았다. 아, 아, 저 킬 좀 해줘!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이번 네 명에서 한 명 잡. 아, 근데 형님들 이거 킬 좀 해주셔야 돼요. 이거 매라운드 다들 킬 잘 못하시는데 좀 해주셔야 돼요, 형님들. 아까 방금 나도 일 킬 하긴 했는데 지난 삼 라운드 동안 이 킬, 이 킬, 일 킬 이렇게 했잖아요. 이게 팀원들이 킬을 너무 못해줘요, 진짜로. 나는 매라운드 이렇게 뭐 일 킬 아니면 이 킬 확실하게 해주는데. 아, 드디어 트레이드라도 내줬네. 형들 A 뛰면 안 되는 거야, 지금? A에 있어봤자 한 명이야, 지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이거 스파이. 나이스. 이긴 거 뭐야, 이거 졌어? 아, 아, 나 진짜 나 머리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뭔 벽이냐 이거는. 아, 우리 재욱이는 씨발 뭐 세이지 벽 하나 못 가.
무결점 플레이.
아, 진짜 제 제육볶음 볶으라 한 다음에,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발로 때리면서 야 재욱이나 볶아온나 이러고 제육 볶아오면 밥상 엎어버리고 진짜 야 다시 만들어와 이래야 되는데 진짜. 아니 뭐 벽 하나 못 가시면 진짜 제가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, 세이지 누나. 아, 아, 길막하지 마, 오메나. 아, 내 건데, 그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이 엘더 프라임 밴달 쓰는 새끼가 있네? 이거 지가 지 돈 주고 샀다는 거잖아. 나는 개인적으로 엘더 프라임 밴달이 세상에서 제일 쓰레기라 생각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잘 맞아? 이 새끼 뭐예요? 싸가지 없는 새끼네, 이거? 이 스킨? 엘더 프라임? 아니 근데 진짜 나 모르겠는 게, 아 왜 이래요? 내가 잘할 때는 진짜 팀이 모두가 억까를 하는데 왜 내가 그냥 대충 하거나 못하는 판에는 이 팀이 진짜 잘하는 새끼들만 만나? 아 근데 진짜 내가 봤을 땐 그 발로란트 운영자들 내 방송 염탐하나봐요. 진짜 방풀하나봐. 약간 그 토토 불법 사설 도박 사이트에서 약간 그 조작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, 도박 조작. 그런 것처럼 아, 이 새끼 멘탈 존나 갈렸네. 한 판 이기게 해줄까? 이러고 진짜 잘하는 새끼들 매칭 시켜주고. 어우, 패배시 십오만 치즈 마렵다. 거절할게요. 뭔 패배시 십오만 치즈예요. <laughs> 저 여기서 더 떨어지면 진짜 떨어질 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 지하 이백팔십구 층인데 지하 삼백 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안 들어요 저는. 여기서 떨어지면 저 다이아예요. 뭘 패배시 십오만 치즈예요. 떨어질 데가 없는데. 아, 근데 진짜 이순신 장군님의 명언은 진짜 다를 게 없구나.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뒤질 것이다. 이번 판 그냥 뒤진다는 맨키로 그냥 게임 대충 했는데 이겨버리네. 이거 이기면 십칠 점 이.
시야 차단.
와, 상대건 우리건 진짜.
파티는 끝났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뭐야, 기억자였어?
하나는 됐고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이걸 이기네. 그지?
수비팀 승리.
아, 나 진짜 십칠 점 줘라 진짜로. 나 진짜 화난다. 아, 나 진짜 너 어떤 악마가 될지 몰라 진짜로. 아. <laughs> 이번 라 킬당 오천 원? 에이스 하면 얼마임? 이만 오천 원이네. 야, 이거 깔아. 어. 아!
시야 차단.
아, 왜 안 와, 상대팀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내가 먹어야 되는데. 야, 그래, 받은 게 어디야. 노잼사 해가지고 한 푼도 못 번 것보다 낫지. 예! 기역시오. 감사합니다, 만원원.
왼쪽 계단.
시야 차단.
어차피 안 될 것 피가
잡았다.
욕탕의 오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발!
어, 네.
아, 뭔데! 아, 상대 제트 마치 오늘 첫 판에 나를 모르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. 자기 빼고 팀 모두가 버러지인 판. 내 저 기분 잘 알지. 존나 불쌍하다. 퍼나 알바노? 나만 아니면 돼.
아이고.
좀만 있어야겠지.
이제 못 뛸걸?
들어와. 아! 할 거 다 했어! 알아서 이겨! 그렇지.
어,
그리고 자랑스러운 우리의 네모세모 팀 브이피 등급.
원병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, 킬 좀 해줘요, 님들. 아, 왜 또 뒤져, 씨발. 아, 이거 킬 할 자신 없으면 전진 나가지 말죠, 님들. 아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저 너무하시네, 형들. 아, 그냥 님들 B 네 명 다 가주세요. 이거 저 혼자 A 막을게요. 연막만 좀 신경 써서 써주세요. 다 B 가요, 다 B. 아, 그냥 A에 있다가 뒤질 거면 오칠만 그냥 혼자 막을게. 아, 저 정도권 못 하셔야지, 진짜. 아, A 오지마, 그냥 씨발 일 대 오 할랑게. 아, 있는 게 더 민폐예요, 그냥.
공격팀 승리.
수고했어.